어? 유민이랬어. 이상하지? 왜 내 이름이 아니라 유민이 형 이름을 부른 걸까? 왜 하필?
삼 년 만에 가족여행에서 그 일은 벌어졌다.
새벽에 눈을 떴다. 두려운 직감이 잠을 쫓고 테라스로 나가자 보인다. 종탑에 종을 치는 큰아이. 순간 유진이 뛰어 주먹을 날린다. 비틀대던 유민이 보물선을 그으며 추락한다. 아이를 구하러 바닷속에 뛰어든 남편은 이제 없다. 유진이 날 본다.
엄마, 사랑해요.
춥고 무섭고 끔찍하다. 춥고 무섭고 끔찍하다. 혜원이는 그날 일이 우발적으로 일어난 게 아니라 유진이 포식자로서 처음 해치운 짓이며 언제든 반복될 행위라고 했다. 나는 뭐든지 하겠다고, 내가 유진이보다 더 오래 살면서 끝까지 책임지겠다고 혜원에게 매달렸다. 나는 예전처럼 아이를 사랑하는 게 가능할까?
거, 거짓말이야. 이건 뭔가 잘못됐어. 잘못되긴. 우리의 영광스러운 첫 살인의 추억인데 제법 근사하게 유민형을 보냈잖아. 아버지까지 한 방에! 그날 서바이벌 게임을 하자고 한 형이었어. 그때 내가 수영에 미쳐있었다면 형은 서바이벌 게임에 미쳐있었다고.
절벽 위에 있는 종탑을 먼저 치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형의 제안으로 시작된 게임. 비릿한 총알을 다 쓴 형은 숨겨온 돌과 새총 꺼내들었지. 처음부터 날 잡으려 했어. 난 그저 손에 들린 형의 새총을 낚아채려 도움닫기를 했었어. 그 순간 형의 몸이 기웃기웃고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알았을 때 바다는 형을 삼켰어. 형한테 손끝 하나 대지 않았어. 어머니가 틀렸어. 모두 사실이 아냐. 그저 자신이 믿고 싶은 대로 믿을 뿐. 그래야만 그날 밤 술에 취해 잠들었고 이 모든 비극이 그로부터 출발했단 원죄의 무게를 들 수 있을 테니까. 엄만 그 한 번도 형 얘기를 안 했어. 내가 형을 살해한 살인범이라 평생 믿었겠지.
그 아인 지금도 살아있어.
지금도 살아있어.
한 번도 죽은 적이 없었지.
한 번도 죽은 적 없었어.
나의 심장 속에 살아있어.
어머니의 심장 속에서
착하고 가엾은 내 아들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은 인생, 썩은 시체 냄새를 풍기는 인생.
그렇게 받게 되었어. 내 삶은 그때 이미 죽었어. 그날 나의 삶은 멈춰버렸어. 무섭고 끔찍하다. 춥고 무섭고 끔찍하다. 전남 신안군 탄도에서 한모 씨와 아들이 바다에 빠져서 숨졌다. 한 씨는 폐쇄된 교회 종탑에 올라가 놀다 십오 미터 절벽 아래로 떨어진 아들을 구하기 위해서 바다로 뛰어들었으나 둘 다 빠져나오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다. 야, 이 기사를 왜 간직했을까? <laughs> 대세계 질러 개념법? 사실은 요진이가 찍었어!
엄마가 한 번만 해명할 기회를 줬더라면 사건이 사고로 수정될 수 있었어.
진짜 그렇게 생각해?
열 살짜리 소년이 포식자로 선고받는 일도 없었을 거라고 엄마가 틀렸어.
아니야! 징징대지 마. 이제 와서 뭘 어쩌겠어. 이미 우리 엄마 죽이고 이모 죽이고 아빠 요명해! 포식자로서 죄를 마음껏 펼치고 난 우울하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처음부터 엄마가 틀렸던 거야!